지난 몇 주 동안 MBN 한일 가왕 프로그램은 논란의 중심에 섰습니다. 유명 가수 오유진이 무대에서 동등하게 재능 있는 가수 스미다 고에 대해 미묘하게 반감을 표현하도록 간접적으로 강요당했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 지시는 시청자들의 호기심을 자극하고 흥미진진한 토론을 불러일으키기 위해 프로그램의 제작팀에서 내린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전략은 의도된 방향에서 벗어나 예상치 못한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십자포화에 휘말린 오유진과 스미다 아코는 명성과 정서적 손상을 입을 수 있는 상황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계속되면 그들의 개인적이고 전문적인 생활에 대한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었습니다. 최근 회의에서 오유진은 MBN에서 제안한 시나리오에 반대하는 입장을 취했습니다. 그녀는 가수들 사이의 갈등을 유발하거나 동료 아코와 자신에게 해를 끼치는 플랫폼으로 예술적 무대를 이용하는 것을 원하지 않는다는 명확 용감한 행동은 인터넷 커뮤니티와 엔터테인먼트 업계 동료들로부터 박수를 받았으며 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결정을 동료 예술가를 존중하는 대담한 증거로 극찬했습니다. 한편 프로그램의 제작팀은 대중과 비평가들의 비판적인 시선 아래로 매력적이면서도 책임감 있는 콘텐츠를 제작하고 관리하는 압박감을 느꼈습니다. 참여자들의 관심을 끌고 경쟁의 심도를 높이기 위해 약간의 연출이 필요하다고 주장하는 흥미진진한 콘텐츠를 항상 고대하는 시청자들이 있습니다. 이에 대해 제작팀은 일본인 동료 가수 스미다 아코에 대해 일시적인 적대감을 표현하는 것이 장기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제안했습니다. 그들은 이러한 수법이 시청자들의 토론과 평가를 활성화시킬 수 있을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이는 모두가 동의하는 전제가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제작자 오유진은 결심이 굳건하게 이 제안을 거부했습니다. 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아코를 단지 이 프로그램에 주목을 끌기 위한 졸개로 사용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녀는 자신의 개인적인 재능과 노력에 대한 인정을 원하고 드라마를 위해 갈등을 조작하거나 만들어내는 것을 단호하게 거부했습니다. 이 시나리오는 프로그램의 논란적인 전략, 참가자들의 명성 보호, 그리고 엔터테인먼트를 위한 갈등 유발에 대한 윤리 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먼지가 가라앉자 한